자, RPM 공통근 문제를 일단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어, 요 기본 문제, 어, 대표 문제를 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그 밑에 두 문제가 결이 같아. 어, 방식이 똑같으니까 그 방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공부해 주시면 돼서, 공통근 문제가 쉬운 유형의 문제는 아니야. 난이도가 좀 있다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공통근이 나왔을 때 풀이 접근 방식은 이게 머릿속에 잘 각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대부분이 한 번씩은 틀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게 틀림으로 인한 어떤 각인 효과 있지? 그러니까 풀이법을 까먹으면 또 못 풀어. 그러니까 절대 잊지 마시고 내신 기간 내내 반복해 주시길 바란다. 역시나. 자, 시작해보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차 방정식은 근을 최대 두 개, 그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든 중근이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든 간에 두 개의 근을 갖는 게 보통이지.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요 방정식이랑 뒤에 있는 방정식에서 둘 다 근이 알파라는 근을 갖고 있대. 그 얘긴 즉슨 이 차 방정식이면 보통 우리가 인수분해 형태를 생각해서 근을 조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에 있는 요 이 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된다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자, 베타는 뭔데? 또 다른 근인 거지. 그래서 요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 중에 공통은, 공통인 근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잡힐 수 있게끔 요 두 번째 식에서도 요 두 번째 식에서도 얘를 만약에 인수분해 한다면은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감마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왜? 공통근이 존재하려고 한다면은 공통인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공통근은 공통인수에서 찾아지는 거야. 어려운 얘기 아니지? 그래서 요 두 식을 각각 인수분해했을 때 나오는 이 공통인수에서 공통근이 만들어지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 공통근의 풀이법은요, 일단은 개념을 가볍게 정돈하자면 공통근의 문제가 나오지? 그러면은 더하거나 빼. 너무나 단순하지? 더하거나 빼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그때 여러분들이 식이 어떻게 돼? 더하거나 뺐을 때 추구하는 거, 목적으로 하는 거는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 식을 간단히 만들어. 식을 간단히 정리해서 만들 수 있다면 거기 안에서 너희가 공통 인수는 뭐한다? 계속 존재한다. 이렇게 쌤이 정리해드릴게요. 무슨 얘기냐면 더하거나 뺐을 때 내가 누리는 효과는 식을, 식을 간단하게 간편하게 만드는 효과를 주고 싶은 거고, 그 식 안에서도 너희가 앞에서 만들었던 공통근이 나오는 공통인수 있지? 그 녀석은 절대 존재한다는 거야.
그걸 통해서 우리가 공통근의 의미를 파악할 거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요 식을 우리가 더하거나 뺐을 때 식이 간단해져야 된다 했을 때 보시는 이 좌변에 있는 두 식, 이 차식 더했을 때 간단해져요? 뺐을 때 간단해져요? 그치? 뺐을 때가 간단해지지. 왜? x제곱이 사라지잖아. 그래서 보통은, 보통은 많이 뺍니다. 보통은. 그러면은 x제곱 그냥 바로 써보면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삼 요 녀석에서 누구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k 얘를 빼주시면 얘를 빼주시면 식이 그 다음 어떻게 만들어져? 사라져. 그치? 사라지고 kx, 아, 이거 이렇게 써줄게. 지금 현재 좌변을 뺀 거야. 선생님 갑자기 왜 좌변? 이걸 좌변으로 보고 이걸 우변으로 보겠습니다. 인수분해된 식의 형태를. 그러면은 우변은 또 어떻게 써야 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빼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감마 요렇게. 자, 이때 요 공통인수가 어떻게 따라, 따라가지는지, 그치? 계속 잘 살펴보셔야 돼. 자, 현재 그러면은 우리 요 화살표로 좌변에 있는 전개한 식에서는 식정리가 어떻게 됩니까? x제곱 x제곱 사라지고요. kx 빼기 삼 엑스 삼 마이너스 k 플러스, 그치? 자, 우변의 식정리가 어떻게 돼? 공통인수지? x 빼기 알파로 묶여요. 됐지? 그리고 요 괄호 안에 x 마이너스 베타 빼기 x 마이너스 감마로 정리가 돼요. 됐니? 자, 그럼 이제 좌변 다시 한번 써보면 식이 간단해졌는지 확인해봐. 이 차항이 사라지면서 식정리가 어떻게 되니? 일 차항 정리해보시면 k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k인데 딱 사이즈 나오지? 마이너스 묶으시면 k 빼기 삼. 자, 우변은 여전히 x 빼기 알파로 묶여진 상태에서 이젠 중괄호 필요 없어요. 이 안에 거 해결하시면 x 또 소거가 되고 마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됩니다. 마 베타 플러스 감마. 자, 한 번 더 좌변 인수분해 되죠. 누구로? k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됐지? 그리고 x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되겠네요. 자, 우변. 우변 살짝 곱의 교환 법칙을 적용해서요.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감마 곱하기 x 빼기 알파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좌변에, 좌변에 요 x 빼기를 일이라고 하는 요 일 차식 있지? 요게 결국에 누가 되는 거냐? 우변에 요 x 빼기 알파 라고 하는 공통근을 만들어내는 공통인수가 되는 거야. 자, 왜 그러느냐? 좌변 우변 같은 식이야. 왜?
얘가 얘랑 같은데 이거에서 이거 빼면 이거에서 이거 뺀 거랑 당연히 같은 거잖아. 좌변과 우변은 같은 식이야. 그럼 좌변은 x에 관한 일 차식의 형태고 우변 또한 x에 관한 일 차식의 형태야. 그럼 이 앞에 곱해져 있는 얘는 뭐야? 상수잖아. 얘도 뭐야? 베타, 감마 서로 더하기 빼기 상수잖아. 상수에다 어떤 일 차식을 곱했는데 일 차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서 앞으로 최대한 다 빼냈어. 그런데 식이 두 식이 좌변 우변이 같아야 된대. 그럼 이 빨간색 밑줄 친 x 빼기 일이 공통인수인 x 빼기 알파랑 같을 수밖에 없지. 됐어요? 그래서 결국엔 아하, 알파는 얼마다? 일이구나. 공통근은 일이구나. 라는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자, 문제가 끝이 아니지. 요 알파가 일인 걸 통해서 여기다가 쑥 대입하시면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어요. 근이니까 대입하면 그 방정식은 성립하겠지. 그래서 노란색이 됐든 연두색이 됐든 대입을 하시면 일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일 더하기 k는 영. 결국엔 k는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사가 돼. 그럼 k에다가 다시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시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인수분해 되지? x 마이너스 플러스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 됐어요? 따라서 근은 다시 한번 일과 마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있는 이 마사는 오른쪽 연두색에서 구한 거니까 요게 우리가 감마라고 설정한 오른쪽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른 근을 찾으세요 하면은 알파를 구한 다음에 대입해서 k 값을 구하고 다시 방정식을 푸시면 또 다른 근이 나오는 거고, 공통근이 아닌 또 다른 근. 문제에서는 공통근과 k 값 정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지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정리. 쌤이 앞에서 어떤 얘기했어? 식을 간단하게 정리한 상태면 그 공통인수는 계속 존재한다. 그 식에. 실제로 어때? 결국엔 x 빼기 알파, x 빼기 알파, x 빼기 알파 계속 더하고 뺀 식 안에서도 그 공통근을 만드는 공통인수는 사라지지 않고 있지. 이게 공통근 문제풀이의 가장 핵심적인, 핵심적인 내용이야. 공통인수는 더하고 빼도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왕이면 공통인수를 찾아야 되는 그 상황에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더하기 빼기 중에 무엇일까? 해서 더하거나 빼는 것을 여러분들이 시도해 주시면 된다는 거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공통근에 관련된 문제는 이 문제를 기본 폼으로 삼아서 그 이하의 다른 문제들도 일단은 접근하시면 돼요. 자, 고생하셨고 어, 끝내겠습니다. 수고했어요.